네, 이렇게 지난 시간까지 해서 회원제의 채팅 서비스를 완전하게 구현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았고요. 이제 이번 시간부터는 한번 게시판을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한번 게시판을 설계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바로 MySQL 이 클라이언트를 실행하신 뒤에 지금 테이블이 몇 개 존재하죠? 두 개밖에 존재하지 않네요. 정말 딱 20강까지 회원제 채팅 서비스만 <laughs> 개발을 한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이제 회원제 커뮤니티 사이트라고 한다면 기본적으로 게시판은 들어가는 것이 가장 기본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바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user ID 만들어 주시고 board ID라고 해서 이제 해당 게시판에 고유 글 번호를 넣어줄 수 있도록 합니다. 그 다음 이제 board title이라고 해서 이제 게시글의 제목을 담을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 이제 board content라고 해서 내용은 대충 2048자까지 들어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 이제 board date라고 해서 작성된 그 작성 일자를 출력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 이제 board hit이라고 해서 이 게시글의 조회수를 담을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고, 이제 board file이라고 해서 이 게시물의 첨부 파일 또한 담을 수 있도록 만들어 줍니다. 해당 게시글의 파일이 업로드가 된 실제 서버의 물리적 경로를 이렇게 또 출력할 수 있도록 만들어 줄게요. 그 다음 이제 board group이라고 해서 이제 우리가 만들어 볼 게시판은 댓글 처리 및 paging 처리가 다 완전하게 작동하는 그러한 형태의 게시판이기 때문에 이 board group과 sequential 레벨이 들어갈 겁니다. 이제 이거는 특히 댓글 처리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반드시 이렇게 넣어줄 수 있도록 하고요. 이제 이렇게 성공적으로 하나의 board라는 테이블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네, 이제 바로 우리 JSP로 돌아오셔가지고 새롭게 board란 이름의 패키지를 만드셔서 이제 이렇게 새롭게 생성된 이 board란 이름의 데이터베이스 테이블과 연동될 수 있도록 만들어 줘야겠죠. 자, 바로 이렇게 board DTO라는 클래스를 만들어 주시고요. 자, 이렇게 이 스키마의 속성과 정확히 일치하게 이 자바 소스 코드 안에서 데이터 모델링을 수행해 주시면 될 겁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고요. 자, board id 같은 경우는 int형이었죠. 그 다음에 이제 board title 같은 경우는 string, 그 다음에 board content, board date, 그 다음에 board hit, 그리고 board file, 이어서 board real file, 그 다음에 board group이라고 해서 이제 게시글을 그룹 해주시고요.
이제 이 시퀀스와 레벨을 이용해서 댓글 작성 등으로 게시글이 얼만큼 들여쓰기가 또 이루어지고 하는지 그런 전반적인 내용을 또 컨트롤할 수 있도록 만들어 줄게요. 이제 바로 여기에서 getters and setters를 만들어 주시고요. 이제 이거는 객체지향 프로그래밍의 가장 기본이죠. 이렇게 다 만들어 주시고요. 바로 이제 index.jsp를 복사해서 바로 boardview.jsp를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이제 board view 같은 경우는 이제 자유 게시판 페이지의 메인 페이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바로 여기에서 이렇게 메시지함 아래쪽으로 자유 게시판 또한 들어갈 수 있도록 링크를 설정해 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boardview.jsp라고 넣어주시면 됩니다. 또한 현재 이제 board view 페이지이기 때문에 바로 이 부분에 class active를 넣어주시면 되고요. 이제 게시판 부분을 그대로 복사하신 뒤에 다른 페이지의 모든 내비게이션 부분에 다 해당 링크를 추가해 줄 수 있도록 하면 될 거예요. 바로 박스로 가셔가지고 이렇게 박스에도 넣어줄 수 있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active를 없애주시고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 이제 이걸 그대로 복사하셔서 이 chat.jsp 페이지 또한 마찬가지로 넣어주시면 되고요. find 또한 마찬가지로 넣어주시고 index.jsp 페이지 또한 마찬가지로 이렇게 자유 게시판으로 이동할 수 있는 경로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이 join 또한 마찬가지로 넣어주시면 되고요. 로그인 또한 넣어주겠습니다. 근데 지금 join이랑 로그인에는 이제 슬프게도 이 메시지함으로 가는 링크가 존재하지 않네요. 이렇게 추가를 해주겠습니다. 추가해 주시면 되고요. 다시 이제 이렇게 자유 게시판을 복사하셔서 이 프로필 업데이트 또한 마찬가지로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되겠죠. 이 업데이트 또한 마찬가지로 아래쪽에다가 링크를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한번 새로 고침을 해보도록 할게요. 새로 고침을 해보시면 이렇게 새롭게 자유 게시판이라는 하나의 링크가 만들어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네, 정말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바로 한번 자유 게시판 부분을 작업해 보도록 해야겠죠. 이제 바로 이 boardview.jsp 페이지에서 가장 기본적인 형태의 디자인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자, 바로 이렇게 div class 하신 다음에 하나의 컨테이너를 만들어 주시고 하나의 테이블을 이용해서 이제 자유 게시판의 메인 틀을 보여줄 필요가 있겠죠. 이렇게 bordered를 이용해서 가장 기본적인 형태의 테이블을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자, 스타일은 text align 이렇게 센터를 이용해서 가운데로 정렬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약간의 테두리 또한 넣어줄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바로 이런 식으로 colspan에 5를 넣어서 바로 제목으로 자유 게시판이라고 이 테이블의 제목을 설정해 줄 수 있도록 하고요. 그 다음 이제 아래쪽으로는 각각의 속성들을 명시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백그라운드 컬러는 이렇게 약간 파란 색깔 빛이 나는 색깔로 이런 식으로 색깔을 설정해 주었고요. 그 다음 이제 가장 첫 번째로 들어갈 건 바로 이 번호라는 부분이에요. 이제 게시글의 번호를 의미하는 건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70픽셀로 고정을 해 주었습니다. 이렇게 고정을 해 주었고요. 이제 번호뿐만 아니라 제목 또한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또한 이제 이렇게 작성자 또한 넣어 주었고요. 그 다음 이제 이어서 작성 날짜가 들어갈 수 있도록 해줄게요. 날짜 또한 이제 거의 고정된 길이이기 때문에 이렇게 100픽셀 정도만 들어갈 수 있도록 만들어 줄게요. 하나 더 넣어 주시고 이제 얘는 조회수라고 넣어 주겠습니다. 이렇게 너비는 70픽셀로 설정을 해 주었고요. 이제 한번 이 body 부분에는 하나의 열을 더 넣어서 이제 약간 디자인에 대한 도움을 주기 위해서 간단하게 예시 데이터를 하나 넣어주는 거예요. 한번 이렇게 홍길동이라는 사람이 하나의 글을 작성했다고 가정을 하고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요. 이제 한 개의 행을 더 만들어 주셔가지고 이제 여기에는 특정한 사용자가 글을 쓸 수 있도록 하는 이 글쓰기 버튼을 만들어 주려고 하는 거예요. 나름의 링크처럼 만들어 줄 겁니다. 이렇게 글쓰기라고 한번 간단하게 하나의 링크를 넣어 주었고요. 이렇게 td 태그를 이용해서 닫아주시면 됩니다. 이제 한번 새로 고침을 해서 디자인이 잘 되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할까요? 바로 이렇게 새로 고침을 해보시면 하나의 자유 게시판 양식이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말 깔끔하게 잘 양식이 잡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제 한번 다음 시간에 이어서 글쓰기 양식을 만들고 각종 코딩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